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좋은 기회가 왔다. 헤롯이 자기 생일에 고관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요인들을 청하여 놓고 잔치를 베풀었는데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추어서 헤롯과 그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었다. 왕이 소녀에게 말하였다. 네 소원을 말해보아라. 내가 들어주마. 그리고 그 소녀에게 굳게 맹세하였다. 네가 원하는 것이면 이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소녀가 바깥으로 나가서 자기 어머니에게 말하였다. 무엇을 달라고 청할까요? 그 어머니가 말하였다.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달라고 하여라. 소녀는 급히 왕에게로 돌아와서 청하였다. 곧바로 서둘러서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서 내게 주십시오. 우리는 지난 시간 헤롯이 상황에 취해, 기분에 취해 자신에게 없는 권한을 약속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오늘도 이 이야기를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헤로디아는 자신이 계획했던 대로 일이 척척 진행됩니다. 자신에게 있는 충성스럽고 능력 있는 딸을 잔치에 보냈고 그 결과 소원을 들어주겠다는 응답을 받아왔습니다. 적중했습니다. 잔치자리의 흥분과 쾌락에 빠져있는 헤롯과 그의 권위를 이용한 허풍이 딱 들어맞았습니다. 그로 인해 요한의 생명을 빼앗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헤로디아의 딸이 자기 어머니에게 말하였습니다. 무엇을 달라고 청할까요? 그 어머니가 말하였습니다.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달라고 하여라. 소녀는 급히 왕에게로 돌아와서 청하였습니다. 곧바로 서둘러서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서 내게 주십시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어떻게 읽히십니까? 그래도 명색이 공주인 딸은 엄마의 야욕에 맞추어 술자리에서 춤을 추어 아빠를 흥분시켜서 소원을 들어주겠다는 약속을 받습니다. 너무나 슬픈 가정사 아닙니까? 이런 남편임을, 이런 아빠임을 예상했고 그 예상은 적중했습니다. 그로 인해 그들은 계획대로 실천에 옮겨 원하는 소원권을 받아냈습니다. 이제 엄마는 딸에게 말합니다. 요한의 머리, 거룩한 자, 올바른 자, 그러나 나를 괴롭게 하는 자, 감히 나에게 잘못했다고 하는 자, 그자 요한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서 내게 주십시오라고 청하라며 딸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쯤에서 둘 중 한 명이라도 생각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어머니. 어머니 생각을 돌이키시지요. 딸아, 사실 내가 감히 나를 욕보인 요한에 화가 나서 너를 잘못된 자리에 몰아넣었다. 미안하다. 그러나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엄마의 요구에 소년은 급히 왕에게로 갑니다. 그리고 고스란히 전합니다. 곧바로 서둘러서 일이 처리되기를 요구합니다. 그들은 깊이 생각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저 감정에 휩싸여서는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짐승처럼 그저 기계처럼 움직입니다. 이들은 기뻐할 것입니다. 신이 우리의 손을 들어줬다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이겼다 생각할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계획이 적중했습니다. 딸을 좋은 타이밍에 내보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셨습니다. 딸이 기가 막히게 춤을 출 수 있도록 달란트를 주셔서 왕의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원수인 요한에게 가장 멋지게 복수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요. 아버지, 혹시 저희가 이런 순간을 은혜라 부르며 이러한 일을 감사드리며 기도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혹 권위에 눌려 잘못된 요구와 요청에 생각하지 않고 yes를 외치며 복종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아버지, 저희가 정말 예수의 마음을 깊이 생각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 가운데 주님의 뜻이 어디 있을까를 고민하게 하시고 저희의 계획이 악하다면 저희가 아무리 기도해도 이루어지지 않도록 모든 길을 막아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